네, 깃발이 흔들리고 있습니다. 두 분께서는 이제 김학홍 경상북도 행정부지사님과 김점두 경상북도 체육회장님께 네, 대회기와 휘장기를 전달해 주십시오. 네, 전달받은 두 분께서는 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힘차게 휘장기와 대회기를 흔들고 있는 두 분입니다. 자, 이어서 행정부지사님과 회장님께서는 차기 개최지인 김충섭 김천시장님과 최한동 김천시 체육회장님께 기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제 김천시의 차기 개최지인 김천시에 전달 받았습니다. 두 분께서는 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. 네, 내년 차기 개최지인 김천시까지 오늘의 성공적인 대회를 그 기운을 전달해 주셨습니다. 네, 이제 차기 개최지인 2025년 제63회 경북도민체육대회 개최지인 김천시에 여러분들 힘찬 응원의 박수 다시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수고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자리로 돌아가 주실 텐데요. 먼저.